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총판 대원지프랜드에서는 하루에 약 세 대에서 다섯 대가량 루프박스를 장착해드리고 있어요. 차량과 완벽 밀착을 위해 roof rack 두 개는 탈거가 됩니다. 선루프 차량도 장착이 가능하며 휴즈를 제거 후 루프박스를 올려드려요. 상판 일쪽 팔십 킬로그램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키 분실, 부러짐 위험이 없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편리하고 한 개의 통고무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엘이디 조명이 점등되어 야간 수납에 편리합니다. 이십사 킬로그램 좌측 우측 네 개 가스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네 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주행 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하여 속도 제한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리벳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은 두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고 선택을 안 하시면 루프박스 위로 올려 장착이 됩니다. 샤크 안테나를 루프박스 위로 올린 저희 샘플 차량이 시범 운행을 다녀왔습니다. 파주 운정 이마트, 파주 아울렛, 킨텍스 오피스 모두 이 점 일 미터 표시되어 있었고 통과 가능했습니다. 리뉴얼되면서 하이 리무진 스타일로 싱크로율 구십 퍼센트 되었고 용량 또한 칠백십 리터로 커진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양문형으로 이십사 킬로그램 좌우 네 개의 가스쇼바를 적용하여 문 여닫음 시 뒤틀리거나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주어 개폐가 편리합니다. 차량에 부착하는 튜닝 제품은 안전이 무조건 최우선이기 때문에 어닝 브라켓 장착 후 베테랑 작업자님이 꼼꼼하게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카니발 차량에 딱 알맞은 어닝으로 피아마 유일 어닝을 추천해드립니다. 카니발에 맞는 피아마 어닝은 모델명 에프 사십오 에스 이백육십입니다. 피아마 어닝 또한 본사 매장에 보유 중으로 예약 시 요청하시면 됩니다. 멀리 오산에서부터 방문해주신 차주님께서는 정품인 기아제뉴인 사이드 스텝도 함께 장착을 하셨어요. 카니발 차량의 사이드 스텝이 빠지면 아쉽죠. 저희는 모든 사이드 스텝 장착 시 소음방지 흡음재를 부착해드리며 기아제뉴인 사이드 스텝에는 통알루미늄 브라켓을 체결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하단 그릴도 함께 장착을 하셨어요. 하단 그릴 구매와 장착 전 꼭 센서판 모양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보신 상품 외에도 다양한 카니발 케이에이포 차량용품을 판매와 본사 매장 장착 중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RV, SUV 차량용품을 보유 중이며 즉시 장착 가능합니다. 속도 제한 무, 키무, 내구성이 강한 끝판왕 프리미엄 루프박스입니다. 랜드마스타 루프박스 내부 외부 꼼꼼히 살펴보시고 선택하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외곽순환도로 고양 아이씨 출구에서 일 킬로미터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